아, 안녕하세요. 정진조 티비입니다.
마지막으로 울산 남구의 희망찬 미래를 그립니다.
오늘은 울산의 그 중심 행복한 남구 드론 또 한 천대로가 또 날리더라고요.
남구 사십 년 행복한 미래 백 년.
그래가지고 빛나는 남구 사십 년 이래가지고 행복한 미래 백 년 이래놨어요.
여러분의 손길과 마음이 모여 남구의 내일을 밝힙니다.
그래가지고 한번 또 그, 어, 촬영했거든요. 했는데 한 천대가 오늘 뭐 움직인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젊은 글이거든요. 이게 태화강 강변입니다. 여기가. 그래서 오늘 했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요거는 지금 뭔가 뭐, 그, 저, 저, 있는 게 전부 드론이군요. 드론인데, 멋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지금 울산에 뭐, 공단 쪽으로 이렇게, 어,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.
태화강의 여유를 마음껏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단같이 이렇게 표시하고요. 그 다음에 또, 또, 지금은 그, 한 이 분 한 사십오 초 되거든요. 이 분 한 사십오 초 되는데, 오늘 날씨도 오늘 또 좋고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빛으로 그려진 일상 속
여기도 이제 계속인데, 울산 아파트도 이렇게 보이고, 멋진 것 같습니다.
자전거를 타고
예. 예, 그러고 또, 음,
태화강의 여유를 마음껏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은 일단은 멋진 것 같네요. 아, 지금 이건 모르겠네. 예. 예, 지금은 또 뭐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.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요거는 이제, 어, 소녀가 하는 데인지 모르겠고, 모르겠네요. 이거 전부 드론으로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예.
새로운 내일을
예, 또 가로 사진도 있고, 가로 사진도 세로 사진도 있거든요.
바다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울산 대흥호 좌수영성 조선 수군의 심장 태화강을 지킨 요새 되살아난 옛 수군의
그거는 또 따로 올려야겠네요. 예. 요거는, 뭐, 뭐, 그 경기 보는 것 같네요. 예. 경기. 개원포, 아, 경상 자수영 이래놨네.
가 힘차게 춤춰봅니다.
이거는 고래거든요. 아, 고래 한번 장생포 아닙니까?
파도 위에 펼쳐지는 작품에서
장생포. 아, 뭐 또 거의 다 돼가는 것 같네요. 예.
사랑, 행복의 선물을 이번 축제에서 만나보시죠.
지금 삼십칠 초입니다. 울산 고래축제 이래가지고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예, 뭐 다 됐네요. 안녕히 계십시오.